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학창 시절에 관한 추억담 있다 없다 토크.
학창 시절에 관한 추억담 있다 없다 톡. 오케이.
학창 시절 반장을 해본 적이 있다. 하나, 둘, 셋.
초등학교 때 부반장 해봤어요.
어, 저도 부반장 해봤어요.
어, 어? 아니, 없다고 하셨잖아.
반장 이러셨잖아요.
부반장도 된다고 했잖아요.
아, 그래요?
예.
인기 있는 친구 뽑히고 나니까
어. 근데
부반장이 남았어요. <laughs> 자리가.
아, 떠 넘겨가지고.
그, 그래서 됐어요.
나는 학창 시절 짱이었다. 하나, 둘, 셋.
저는요 싸움도 솔직히 못했어요.
예.
싸움도 못하고
칠공주.
싸움도 못하고요.
예.
공부도 못했고 그렇다고 뭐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었고 근데 먹는 건 진짜 잘 먹었어요.
예.
그러니까 제가 고등학교 들어갔을 때 새벽에 일어나요.
음.
눈 뜨면은 학교 가서 올라가면서 햄버거 하나 사고 올라가고 그리고 다시 2교시쯤에 도시락을 까먹고 점심시간 되면 친구들 막 뺏어 먹고 그 다시 매점에 내려가서 떡볶이 먹고 그리고 저녁에 야자하기 전에 애들 밥을 또 뺏어 먹고 그리고
봐봐요. 칠공주라니까. 칠,
예.
다시 햄버거 먹고 야자 끝나고 나오면서 핫도그를 먹으면서 집에 온 거예요.
칠공주야, 칠돼지 아니야.
어.
민기 오빠!
나는 학창 시절 이성 친구가 있었다. 하나, 둘, 셋.
중학교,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까지요. 그러니까 이성으로 뭐 교제 이렇게 해서 만난 친구는 없었어요.
예. 음.
고등학교 딱 졸업하자마자 만난.
자, 예.
저는 이렇게 주로 잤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있는지 존재모였어요, 존재모.
저도요.
책상들은 저를 다 알아요. 책상들은 다 알고
저는 전혀
예.
학생들은 저를 몰라요.
자는 것도 모자라서요.
어, 예.
침도 흘렸어요, 책상에. 시험지도 찢어졌었어요. 시험 보다가 잠이 든 거예요.
참.
근데 침을 흘리니까 댕지니까 이게.
전 교과서 다 붙어 있었어요.
아, 지금 두 분이 서로 막 침 많이 흘린 거 경쟁하는 것 같아요.